구독 버튼을 누르고 알림 설정까지 꼭 해주세요. 여러분의 군용 및 차량 정보를 생생하게 전달하는 CarZone 채널입니다. 오늘은 대한민국의 자랑스러운 전차 이천이십육 년형 K one A one 전차의 리뷰와 새로운 특징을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K one A one은 한국형 전차 기술의 발전을 상징하는 모델로 최신형 K two 흑표와 함께 한국군의 핵심 전력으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육 년형 K one A one은 기존 모델보다 훨씬 향상된 성능과 현대적인 전투 시스템을 탑재해 미래 전장에서의 경쟁력을 더욱 강화했습니다. 우선 외형부터 살펴보면 K one A one은 강력한 차체와 정교한 장갑 구조로 설계되어 있습니다. 새로운 복합 장갑은 이전보다 가벼우면서도 관통 저항력이 크게 높아졌고 전면에는 최신형 장갑 모듈이 추가되어 대전차 미사일에도 강한 방어력을 보여줍니다. 포탑 디자인은 공기 저항을 줄이면서 적외선 탐지에도 유리하게 변경되었습니다. 전차 상부에는 백이십 밀리미터 활강포가 장착되어 있으며 이는 고속탄과 관통탄 모두에서 탁월한 명중률을 자랑합니다. 또한 자동 장전 시스템과 디지털 사격 통제 장치가 추가되어 사격 속도와 정확도가 크게 향상되었습니다. 이천이십육 K one A one 위 가장 큰 변화는 전자장비 업그레이드입니다. 사격 통제 시스템은 최신 열상 조준기와 레이저 거리 측정기를 탑재하여 주야간 전투 모두에 탁월한 성능을 발휘합니다. 전차장은 삼백육십 도 상황 인식 시스템을 통해 주변을 실시간으로 확인할 수 있고 위협 감지 시 자동으로 대응할 수 있는 능동방어 시스템 에이피에스도 탑재되었습니다. 이 시스템은 적의 미사일이나 포탄을 탐지해 요격탄을 발사함으로써 전차를 효과적으로 보호합니다. 엔진 성능도 대폭 개선되었습니다. 천이백 마력급 디젤 엔진은 강력한 추진력과 함께 연비 효율성을 높였고 자동 변속기와 결합되어 험지에서도 부드러운 주행이 가능합니다. 서스펜션은 반능동형으로 업그레이드되어 거친 지형에서도 안정성을 유지하며 전차의 기동성과 승차감을 모두 향상시켰습니다. 최고 속도는 도로 기준 약 시속 육십오 킬로미터로 대형 전차 중에서도 매우 빠른 편에 속합니다. 수상주행 능력도 개선되어 얕은 가이나 도랑을 무리 없이 통과할 수 있습니다. 전차 내부 역시 현대화되었습니다. 디지털 통신 시스템이 새롭게 적용되어 지휘소와의 연결이 더욱 안정적이고 빠르며 승무원 간 음성 통신도 한층 선명해졌습니다. 내부 조명과 디스플레이는 야간 전투에 최적화된 적외선 모드로 전환할 수 있고 좌석 구조 역시 인체공학적으로 설계되어 장시간 작전에도 피로감을 줄여줍니다. 냉난방 시스템이 강화되어 다양한 기후 환경에서도 최적의 온도를 유지할 수 있습니다. 이천이십육 K one A one은 단순히 전투용 차량이 아니라 첨단 과학 기술이 결합된 하나의 완성된 플랫폼입니다. 한국 방위산업 기술력이 응축된 결과물로서 글로벌 시장에서도 주목받고 있습니다. 특히 한국형 K one A one 개량형은 동맹국의 수출 요청도 늘어나고 있으며 그만큼 신뢰성과 성능이 입증된 모델입니다. 실전 배치 시에는 K two 흑표와 함께 작전 효율성을 극대화하고 한국군의 방어력과 전력 균형을 한층 강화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결론적으로 이천이십육 K one A one 전차는 기존 모델의 장점을 유지하면서도 전투력, 방호력, 기동력, 전자 시스템 모두에서 비약적인 발전을 이루었습니다. 한국 육군의 미래형 주력 전차로 손색이 없으며 그 성능은 세계 어느 나라의 전차와 비교해도 뒤지지 않습니다. CarZone에서는 앞으로도 이런 혁신적인 기술과 차량의 변화를 지속적으로 전해드릴 예정입니다. 지금까지 CarZone에서 이천이십육 년형 K one A one 전차 리뷰를 전해드렸습니다. 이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을 꼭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관심과 참여가 저희에게 큰 힘이 됩니다. CarZone은 앞으로도 최신 자동차와 군용 차량 소식을 빠르게 전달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